오늘은 질문 내용이 이 에이치제이케이님이 남긴 건데요. 저희 로보로보 매매 영상 올렸었잖아요.
네. 네.
그 매매 영상 보면서 처음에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서 주가가 하락할 때 파동이 끝내 안 만들어지고 계속 하락만 한다면 어떻게 대응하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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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네.
그리고 또 계속 물타기를 할 수는 없을 테고 손절 라인을 따로 정해야 할 것 같은데 이럴 땐 또 어떻게 하냐.
네.
자, 그리고 반대로 투자금의 오 퍼센트만 분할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급등했을 때 불타기를 해야 하는데 이미 너무 오른 것 같고 꼭질 것 같아도 불타기를 해야 하나요?
네. 네.
이런 질문의 내용입니다. 네.
일단 이거 단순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면 파동을 이용한 매매를 할 때 파동이 당연히 만들어지는 확률에 베팅을 하는 거고, 파동이 끝내 안 만들어지는 경우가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조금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다 알겠는데 무조건 계속 하락만 한다면은, 계속 하락만 한다면은, 여기서 계속 하락만 한다면의 전제가 각각의 기준치가 조금은 다를 것 같아요. 결론은요, 당연히 계속 하락만 한다고 하게 되면은 중간에 뭐 관리든 이행하던 거를 멈춰야죠. 멈추고서 손절을 하든가 아니면은 그냥 밀어내든가 다른 상세 처리를 하든가 기타 등등의 포지션 변경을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고요. 여기서 계속 하락하는 게 어떤 식으로 하락하는지에 대해서는 하락하는 모습에 따라서 대응은 당연히 디테일한 대응 기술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반에 포지션 잡는 부분에서 계속 물타기랑은 조금은 느낌이 달라요. 어떻게 보면은 한 끗 차이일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보면 그냥 저거 물타기 아니야. 어떤 사람이 보면 아, 저건 물타기가 아니지, 관리지. 이 부분의 느낌 차이를 조금은 명확하게 이해하는 깨달음이 필요는 할 것 같고요. 어, 결론은 저는 계속해서 물타기는 하지 않습니다. 그게 결론입니다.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손절 라인을 따로 정해야 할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하나요? 네, 맞습니다. 손절 라인을 정해서 매매를 하는 게 편하시면은 손절 라인을 당연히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정해서 매매를 하는 게 맞고요. 손절 라인이 막 되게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그 방식에 맞게 처음부터 들어갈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면 제가 로보로보를 들어가는 시점에서 손절 라인이 딱 어디서 손절할 수 있어, 무조건적인 손절 라인이 보였냐라고 하게 되면은 막 잘 보이지는 않았었어요. 처음부터. 예상한 곳은 있는데 그 예상했었던 공간, 곳이 무조건 절대적 손절 라인이냐 이걸 정해놨느냐라고 하게 되면 그러지는 않았고요.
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반대로 투자금의 오 퍼센트만 분할 매수했는데 갑자기 급등했을 때는 불타기를 해야 하는데 이미 너무 오른 것 같고 꼭질 것 같아도 불타기를 해야 하나요? 라고 하, 하게 되면 아니죠. 당연히. 이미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하게 되면 매도를 해야죠. 이거는 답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짧게 답변 드리고서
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설명이 되게 쉽네요. 근데 이제 만약에 오 퍼센트를 매수했는데 갑자기 급등했을 때 그거를 이제 좀 빨리 캐치했으면은 불타기를 하는 거고, 그리고 더 올라갈 여지가 있으면 하는 거고, 이거 이제 오른 만큼 올랐다 생각하면 매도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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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.
그쵸.
네.
한 가지 그냥 여기서 제가 던져드리고 싶은, 꼭 말씀드리고 싶은 한 가지는요. 주식 투자에 있어서 절대적인 건 없어요. 오 퍼센트만 매-, 분할 매수했다가 오르게 되면 무조건 불타기 해야 되고 무조건 불타기 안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양극화로 간다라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최대한 유연하게 어쩔 땐 이렇게 했다가 어쩔 땐 조금 다르게, 근데 그 큰 틀의 원칙은 벗어나지 않게. 이게 말은 쉽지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.
그거는 어떻게 하면 알게 돼요? 그 어려운 거를 어떻게 하게 되나요? 그냥 많이 하는 수밖에 없나요?
첫 번째는 케이스를 많이 알아야 되고요. 두 번째는 당연히 그 케이스에 맞는 경험이나 내공, 그러니까 주가에 흘러가는 흐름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야지 그걸 조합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그 안다는 게 자기가 경험을 하면서 알아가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.
뭐 직접 경험도 되고 간접 경험도 되겠죠. 근데 이 방식만은 피해줬으면 좋겠어요. 자기는 어 그냥 쭉 훑어보니까 A라는 매매법이 참 마음에 들어. 나는 이 방법만으로 할 거야. 그래서 A 상황에 맞는 이런 상황, 이런 상황, 이런 상황 이렇게 했었을 때 매수, 여기서 얼마 빠지게 되면 손절. 딱 이, 이 틀을 정해놓고 모든 매매를 A로 끼워 맞추기 하는 매매. 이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. A 매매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A 매매를 이렇게 했었으면 A도 하고 B도 하고 C도 하고 D도 하고 E도 하면서 여러 가지 매매를 할 줄 아는 상황에서 시장 현재 상황과 자신의 계좌 상황에서 자기가 가장 필요한 매매를 꺼내다가 쓰는 거죠. 자기가 선택적으로 쓰는 거지 하나만 필살기 개발하는 게 주식시장에서 먹히지 않는다는 거예요.
하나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은 과거에 A, B, C, D, E를 다 경험하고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좀 자주 하는 거인 경우도 많고.
그쵸?
네.
A, B, C, D, E를 다 할 줄 아는데 선택적으로 A를 조금 더 높은 빈도로 매매를 하는 것과 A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다릅니다.